음. 봅시다. 어. 자, 그래서 도함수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항상 영 되는 걸 기준으로 이렇게 쪼갤 거지. 도함수가 영 되는 걸 기준으로 이렇게 영역을 나눌 거라고. 여기를 x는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x는 베타다라고 하면 선생님 우선 그냥 희미하게 흰색으로 만들어 볼게. 자, 이 구간에서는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니까 에프엑스 어떻게 증가할 거야. 이렇게 증가할 거야. 알파랑 베타 사이에서는 감소할 거고 여기서는 증가하겠지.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직선으로만 그래프를 그려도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제 연습을 많이 해서 여기를 매끄럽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겠다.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다. 요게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만들어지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빨리 확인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여기서 뭐가 만들어져? 가장 높을 때가 되는 거니까 극대가 만들어질 거고, 여기가 가장 낮은 곳, 주변에서 가장 낮은 곳이 만들어지니까 극소가 만들어질 거라고. 그치? 응. 그 다음에 얘도 이제 마저 해봅시다. 얘는 그럼 어떻게 되겠니? 얘는 함수의 부호가 여기 플러스고 도함수의 부호가 잠깐 영 됐다가 다시 플러스 이렇게 될 거라고. 그래서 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도함수가 영 되는 데를 기준으로 알파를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자, 꼭 이렇게 생각해줘. 자, 이쪽에서 지금 함수가 증가해. 증가하다가 순간적으로 뭐가 만들어질 거냐면 변화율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곳이 만들어질 거라고. 그러고 나서 다시 증가하는 거죠. 이렇게 다시 증가하는 거야. 그럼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냐면 증가하다가 여기서 잠깐 영이 되는 순간이 만들어지고 다시 증가해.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고. 그래서 여기 여기 지금 변곡점, 이거 아니, 너무 스포해버렸네. 극대극소가 아니라 얘를 선생님이 뭐라고 부를 거냐면 움찔하는 점이다라고 내가 굳이 이름을 붙일 거야. 굳이 이름을 붙이는데 이유가 있겠지? 굉장히 중요하게 쓸 거야. 움찔하는 점이야. 얘를 내가 왜 움찔하는 점이다라고 얘기할 거냐면 여기서 순간적으로 무슨 일이 벌어진다 그랬어? 접선의 기울기. 똑같은 말로 순간 변화율. 똑같은 말로는 미분계수가 되겠지. 얘가 뭐가 되는 곳이 만들어진다고? 영이 되는 곳이 만들어진다고. 여기서 지금 뭐야? 접선 기울기 영이야. 접선 기울기 영이라고 꼭 기억해야 돼. 그래서 이 점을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다음 시간에 내가 굉장히 중요하게 써먹을 건데 굉장히 중요하게 써먹을 건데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변곡점이라고 부를 거야.
음. 참고로 여기도 변곡점이 있어. 얘도 여기가 변곡점이야. 여기가 변곡점이거든. 이 변곡점 간단하게만 얘기하고 넘어갈게. 뭐냐면 모든 삼 차 함수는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이야. 모든 삼 차 함수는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이라서 우리 그거 기억나니? 세근합 보존? 선생님이 접선의 방정식 할 때 열심히 가르친 거 세근합 보존 가지고 우리는 근을 쉽게 찾을 거라 그랬잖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내가 뭔 소리 하는지 이렇게 어리둥절한 친구들 있을 텐데 선생님 다시 한번 복습할 거야. 그 세근합 보존처럼 이 변곡점을 굉장히 중요하게 쓸 거야. 그래서 기억해줘. 이 움찌라는 점이 만들어지고, 어, 이게 움찌라의 변곡점은 아닌데 여기가 변곡점이자 움찌라는 점이다. 이 움찌라는 점은 요 말이야, 요 말. 접선의 기울기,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곳이다. 그럼 얘는 지금 이 둘을 비교하면 얘는 극대극소가 있어 없어? 얘는 극대극소가 없는 거 맞니? 얘는 극대랑 극소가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지 않아? 그럼 얘도 봅시다. 얘는 사실 살면서 볼 일이 거의 없기는 해. 거의 없긴 한데, 자, 여기 지금 플러스야. 영이 되는 곳이 없어. 여기도 플러스지. 근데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만 한번 해볼게. 어쨌든 다 플러스고 영이 되는 곳이 없기는 한데, 영이 되는 곳이 없기는 한데, 기울기의 변화가 최소가 되는 곳이 어쨌든 여기잖아. 여기가 이제 일종의 꼭지점 같은 곳이니까 여기가 지금 최소가 되는 점이니까 그냥 기준만 잡을게. 뭐 쓰진 않고. 그럼 얘도 지금 무슨 뜻이냐면 함수가 증가해. 증가하다가 여기서 가장 최소로 증가할 거야. 최소로 증가할 거야. 근데 영이 되진 않지. 그 다음에 다시 증가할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증가할 거라고. 그래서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얘는 순간적으로 영이 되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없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얘기할 거야. 이렇게 그릴 거야. 이렇게. 영 되는 데가 없어서 조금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게. 그래서 이런 곳을 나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여기는 색깔은 안 할게. 내가 얘랑 구분 짓기 위해서 굳이 이름을 붙일 거거든. 여기는 움찌라는 점이잖아. 여기는 내가 그냥 이렇게 이름을 붙일 거야. 나 혼자만 쓰는 단어야. 그냥 삐끗하는 점이다. 어, 참고로 여기는 미분계수가 영이 되진 않아. 음. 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움찌라고 구분, 구분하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거야. 음. 그럼 얘도 지금 보면 극대 극소가 없지. 함수가 증가만 하니까 극대랑 극소가 없다고. 없어. 그래서 우리는 삼 차 함수를 항상 어떻게 구분 지을 거냐면 이 세 개 덩어리들 중에 이렇게 구분을 지을 거야. 요 놈과 나머지 두 놈으로 구분을 지을 거라고. 극대 극소가 있는 친구들, 극대 하나, 극소 하나가 있는 친구들과 반대로 극대 극소가 없는 친구들로 구분을 할 거라고.
그럼 이건 누가 결정한 거야? 극대극소가 있는 것과 없는 건 누가 결정한 거야? 누가 결정한 거야? 도함수가 결정한 거라고. 도함수가 결정한 거잖아. 에프프라임엑스가 x축이랑 어떤 관계에 있는지에 따라서 결정이 된 거라고. 얘는 지금 어떻게 됐기 때문에 극대극소가 있는 거니? 도함수가 이렇게 표현해 볼게. 에프프라임엑스랑 x축과의 관계는 방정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 맞니? 이렇게? 에프프라임엑스는 영의 해가 어떤 상태인 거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라고. 에프프라임엑스는 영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반드시 에프엑스는 극대값 하나, 극소값 하나를 가질 거야. 그럼 반대되는 케이스에서는 없는 거잖아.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아닌 케이스네. 그러니까 뭐랑 뭐야? 얘는 접할 때 이걸 뭐라고 불러 우리? 준근 갖거나 또는 없는 거 허근 가질 때라고. 그래서 교과서나 문제지에서는 기계적으로 뭐라고 가르쳐? 나는 너네가 이렇게 기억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가르치는데 어쨌든 문제를 풀 때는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뭘 쓸 거야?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정확히 얘기하면 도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원래 함수가 극대극소를 가질 거고, 도함수의 판별식이 중근이나 허근이잖아. 중근은 영일 때고 허근은 영보다 작을 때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극대극소가 없다고 기계적으로 문제를 풀 거라고. 이제 너네도 기계적으로 풀 거야. 나도 그렇게 풀 거고. 근데 이유는 알고 가자고. 이유는 알고 가자고. 자, 여기 선생님이 조금만 더 나아갈게. 조금만 더 나아갈게. 이거는 그냥 이제 내 희망사항이야. 내 희망사항. 근데 우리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쓰는 희망사항이야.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쓰는 희망사항이야. 자, 봅시다. 자, 어떤 삼 차 함수가, 어떤 삼 차 함수가 그래프가 이렇게 만들어진대. 극대도 있고 극소도 있고 이렇게 만들어진대. 그럼 우리는 삼 차 함수의 식을 세팅할 수도 있는데 뭘 세팅할 수도 있냐면 도함수의 식을 세팅할 수도 있거든. 우리가 이왕이면 차수를 낮은 걸로 쓰는 게 편하단 말이야. 어떤 삼 차 함수가 극대도 있고 극소도 있대. 그러면 이 삼 차 함수의 도함수는 어떻게 세팅할 수 있을까? 선생님 이거 지우고 밑에다가 쓸게. 도함수의 식은 어떻게 세팅할 수 있을까? F'이 최고차항수 뭔지 모르니까 그냥 A라고 할게. A에 어떻게 세팅하면 돼? 이렇게 세팅하면 되는 거 맞니? 어떤 삼 차 함수가 극대극소로 가지면 도함수는 반드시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랑 베타에서 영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세팅이 돼야 될 거라고. 기억해줘. 이거 나중에 어려운 문제 풀 때 내가 쓸 거야. 어. 삼 차 함수 식을 써도 되는데 도함수 식으로 가는 경우도 생긴다. 그럼 얘는 어떤 삼 차 함수가 여기서 이렇게 움찔하는 형태가 그려져. 그럼 요 놈의 도함수는 반드시 어떻게 세팅이 되겠어? 최고차항수 뭔지 모르니까 그냥 A라고 하면 반드시 완전 제곱식으로 세팅이 될 거라고. 그럼 얘는 허근일 때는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거잖아. 이렇게 쓸 일은 거의 없는데 이럴 때는 그냥 어떻게 세팅하면 돼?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세팅하는 수밖에 없겠지. 이렇게 세팅하는 수밖에 없겠지. 음. 그래서 요게 우리가 삼 차 함수 그래프에서 중요한 전부다. 내신에서 기억해야 될 건 결국 요거 두 개야. 응, 요 두 개. 서로 다른 두 실근, f'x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에프엑스는 극대극소가 있고 없으면 중근 허근을 가지면 극대극소가 없다. 요것만 가지고 기계적으로 좀 풀게 될 거라서 문제 좀만 보고 쉴게. 좀만 보고 쉽시다. 음. 우리 와플 시너지를 쳐서 유형 구로 가봅시다. 유형 구로. 음. 유형 구로 가서 칠백사십구 번을 선생님이랑 좀 하나 볼게. 음, 칠백사십구 번. 음. 자, 이제 오늘 수업은 하루 종일 뭘 하고 싶은 거냐면 그래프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냐 없냐를 보고 싶은 거거든. 삼 차 함수의 그래프를 머릿속으로 떠올릴 수 있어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너네가 자유롭게 식을 세운다거나 표현하거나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떠올릴 수 있는가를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문제 잘 봅시다. 지금 보면 이 문제 잘 봐봐. 지금 어떤 삼 차 함수, 최고차항에서 양수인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사실 이거 조금, 조금 문제가 좀 마음에 안 들기는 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양수인 삼 차 함수가 있고 지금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 아니거든. 이차항 계수가 영이 아니라서 얘는 지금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수밖에 없냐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 음. 이런 식으로 지금 그래프가 그려질 수밖에 없다고. 그럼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애가 어떻게 되고 싶대? X축이랑 접하고 싶대. 꼭 기억해줘. 여기다 밑줄 하나 그어놓고 얘기합시다. X축에 접하고, 접하고 싶대. X축 어떻게 생겨야 되니? X축 어떻게 생겨야 접해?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니? 이런 식으로 X축이 만들어지거나 또는 이런 식으로 X축이 만들어지는 수밖에 없겠지. 이렇게 돼야 우리 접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뭐랑 뭐밖에 없어? 여기. 이걸 우리 뭐라고 불러? 극대라고 부르잖아. 극대값이 X축하고 만나는 경우야. 극대값이 뭐가 되거나 영이 되거나 또는 여기서 접하는 경우. 이건 뭐야? 극소값이잖아. 극소값이 X축하고 만나야 되는 거니까 영이 되는 순간 이렇게 문제 풀어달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어떤 삼 차 함수가 X축이랑 접한다라고 하면 좀 기계적이긴 한데 극대값, 극소값이 영이다.
이렇게 문제 풀 거라고. 잘 봐봐. 풀어볼게. 자, 극대값 극소가 뭐야? 결국 미분해서 영 되는 거잖아. 미분해 봅시다. 자, 미분하면 f prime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엑스 이렇게 되지. 그래서 지금 인수분해가 되네. 내가 삼 엑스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이렇게. 잘 봐봐. 문제에서 지금 a 양수래. 양수래. 선생님이 그냥 이 문제만 조금 정확하게 한 번만 풀어볼게. a가 양수야. 그럼 도함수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으니까 얘가 영 되는 거 이용해가지고 그래프 다 그릴 수 있지. 그래프 그릴 수 있잖아. 요렇게 만들어지겠지. 최고차항에서 양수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 에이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되겠지. 지금 문제에서 필요 없는데 한 번만 하고 가자고. 음. 그러면 도함수의 부호가 영 왼쪽은 x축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 영하고 이 에이 사이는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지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야? 항상 영 되는 애들 기준으로 요렇게 요렇게 있으면 여기서 증가, 감소, 증가니까 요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다. 요렇게 만들어지겠다. 그래서 여기서 무슨 점? 극대. 여기서 무슨 점? 극소 만들어지겠다. 내가 굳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극대가 어디고 극소가 어딘지 좀 찾는 연습하자고. 그래서 지금 영에서 극대값 가지니까 극대값이 에프 제로가 되는 거지. 이게 영이면 되고, 이 에이에서 극소값 가지니까 극소값은 에프 이 에이가 되겠다. 요게 영이면 되겠네. 이렇게. 이거 찾으라는 거네. 그래서 에프 영이 영이다. 영 집어넣으면 사 에이 되니까 아, 사 에이가 영 되면 돼. 그래서 a는 영 하나 나올 거고, 여기다 쓸게. a는 영 하나 나올 거고, 이 에이가 영 돼야 되니까 여기다 이 에이, 이 에이 집어넣자. 그럼 팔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세제곱인가? 마이너스 사 에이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사 에이 이렇게 되겠네. 요게 영이 되면 되지. 아, 근데 a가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거 안 되는구나. 이거 안 되네. 이거 안 되네. 음. 그럼 여기서 a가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내가 그냥 사 에이로 나눌게. 원래 나누면 안 되는데 그냥 나누자. 그럼 a제곱은 일 되는 거 맞니? 이렇게. 음. 그래서 a는 뭐야? 일이네. 어, a는 일. a는 일이고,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아니 뭐야? a는 일이니까 여기다 쓰자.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x제곱 플러스 사, 아니 삼 에이 x제곱이 아니지. 삼 에이 이렇게 되겠다. 여기 에프엑스가 되겠네. 음. 그래서 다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겠지. 그래서 계산하면 이 번이 나오겠다. 자, 이게 지금 정석적으로 푼 거거든. 정석적으로 푼 거야. 정석적으로 푼 건데 우리 이제 한 번만 좀 생각을 해볼게. 한 번만. 한 번만. 아, 얘는, 아, 얘는 우선 이렇게만 합시다. 선생님 여기서는 뭐 얘기 안 할게. 이제 알면 더 편하게 풀 수 있지만 얘기 안 해볼게. 자, 그러면 지금 어, 칠백오십 번 아니다. 어, 칠백오십 번 한번 해보자. 칠백오십 번하고 칠백오십일 번 두 개 한번 해보자. 한번 풀어봅시다.
오십 번, 오십일 번 한번 해봅시다. 미안한데 오십 번은 그냥 숙제로 하고 오십일 번 하고 어, 오십일 번만 해봐. 오십일 번만 해봅시다. 오십일 번 하고 오십이 번도 내가 풀어줄 거거든. 좀 할 얘기가 있어서. 빨리 잘 해봅시다. 우리 푹 쉬고 왔잖아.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지금까지 안 되면 잘못 풀고 있는 거야. 자, 선생님이 미분계수 할 때, 미분계수 수업할 때, 중간고사 시험 범위 수업할 때 굉장히 강조했던 내용 하나 있어. 요거거든. 지금 에프 일도 영이고 에프 프라임 일도 영이야. 일에서의 함수값도 영이고 미분계수도 영이거든. 그럼 우리 빨리 식 어떻게 세팅해야 돼?
식 어떻게 세팅해야 돼? 만약에 우리 에프 일이 영이야. 에프 일이 영이면 우리 에프엑스가 반드시 뭘 인수로 갖는다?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라고 이렇게 세팅하잖아. 이렇게 세팅하잖아. 그치? 근데 지금 보면 함수값도 영이고 그 거기서 미분계수도 영이야. 그럼 내가 에프엑스 뭐 인수로 갖는다 그랬어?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된다고. 일 집어넣어서 미분에서도 영이 되려면 무조건 제곱 이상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내가 굉장히 강조했었다고. 이거 미분계수의 영역이니까 선생님이 막 그냥 무조건 외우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넘어갈게. 기억해줘야 돼. 근데 지금 에프엑스 뭐냐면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야. 그럼 어떻게 세팅하면 돼? 일 차식 하나만 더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 맞니? 이렇게 되면 되겠네. 끝났네. 에프 영이 이래. 영 집어넣으면 이 나오려면 영 집어넣어봐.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알파네. 얘가 이 나와야 된다고. 그래서 알파가 얼마야? 플러스 이. 음. 이렇게 세팅해야 돼. 어, 식 세팅하는 거에서 우리 막 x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bx 더하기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기억해줘. 함수값이 영이고 거기서 미분계수가 영이면 반드시 제곱 이상을 인수를 갖고 있어야 된다. 음. 그래서 여기 고민하지 않고 미분계수의 영역이니까 바로 넘어갑시다. 다음 칠백오십이 번 한번 볼게. 봐봐. 선생님이, 선생님이 요걸 통해서 정석적으로 한번 풀어볼 거고, 내가 이제 다음 시간에 너네들한테 선생님이 이제 좀 써줘, 너네가 썼으면 하는 것들을 가르칠 거라 그랬잖아. 그거를 이용해서는 어떻게 되는 건지 한 번만 얘기를 해볼게. 봐봐. 에프엑스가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에 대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은데 극대값이 영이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사래. 잘 봐. 잘 봐. 이 문제 잘 봐줘. 잘 봐. 선생님이 맨날 얘기하는 게 뭐냐면 답안지 풀이가 제일 쓰레기 같은 풀이라고. 답안지까지 푸니까 망하는 거거든. 이거 만약에 답안지까지 푼, 답안지처럼 푼다고 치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지금 여기서 극대를 갖고 여기서 극소를 갖는 거잖아. 그럼 내가 극대를 알파라고 잡아보고 극소를 갖는 곳을 베타라고 잡아볼게. 적지 마. 적지 마. 답안지는 어떻게 풀 거냐면 알파에서 극대값, 베타에서 극소값을 가지니까 f prime 알파 얼마 나와야 돼? 영 나와야 되고 f prime 베타 얼마 나와야 되냐면 영 나와야 돼. 그 다음에 그때 베타에서 극대값이 마이너스 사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사고 극대값은 영인 거잖아. 그러니까 또 뭘 할 수 있냐면 f 알파는 영이고 f 베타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사가 돼야 돼. 그럼 봐봐. 문자 네 개, A, B, 알파, 베타 정보 네 개니까 찾을 수 있다고. 이거 죽어나는 거야, 이러니까. 이러니까 죽어나는 거야. 그러면 적어도 나랑 수학을 했다면 어느 정도는 너네가 세팅할 수 있었으면 좋겠냐면, 자, X축 이렇게 있잖아.
내가 여기를 알파라고 놔볼게. 에프엑스 식 세울 수 있어 없어? 에프엑스 지금 식 세울 수 있어 없어? 있잖아. 있잖아. 어떻게 세울 수 있어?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지. 알파에서 접하고 원점을 지나. 알파에서 접한다고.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생겨야겠네. 맞니? 방금 내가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된 그래프 그리는 걸 열심히 가르친 이유가 뭐 때문이야? 그래프 그리는 거 그래프 보고 식도 세울 수 있어야지. 알파에서 접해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파 제곱 갖고 있어야지. 원점 지나니까 x 인수를 갖고 있어야지. 이렇게 세팅할 수 있겠네. 적어도 난 너네가 이렇게 풀었으면 좋겠어. 그럼 잘 봐봐. 선생님 정석적으로 한 번만 풀어볼게. 그럼 여기 찾을 수 있다고. 미분에서 영 되는 데가 극소잖아. 자, 미분해봅시다. 잘 따라와. 이거 할 수 있어야 돼. 미분하면 곱미분이야. 앞에 거 미분합시다. 앞에 거 미분하면 두 배. 잘 봐줘. 이따가 클리닉 할 때 이렇게 푸는지 안 푸는지 내가 볼 거야. 이렇게 되겠지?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일이지. 전개하는 거 아니야. 무조건 어떻게? 인수분해야지. 여기 x 마이너스 알파이고 여기도 x 마이너스 알파 있으니까 내가 x 마이너스 알파로 묶을게. 그러면 천천히 할게. 앞에는 이엑스가 남지. 이렇게 남지? 뒤에는 x 마이너스 알파가 하나 남겠지. 이렇게. 이렇게 남겠지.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알파 삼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럼 미분계수가 영 되는 걸 찾고 싶었던 거잖아. 하나는 알파고 하나는 삼분의 알파인 거 맞니? 하나는 알파고 하나는 삼분의 알파니까 극대가 알파고 여기가 뭐겠어? 여기가 삼분의 알파겠지. 여기가 삼분의 알파겠지. 그러니까 나 이제 바로 뭐 쓰면 돼? 아, f의 삼분의 알파가 마이너스 사구나. 다시 f의 삼분의 알파가 마이너스 사구나를 쓰면 된다고. 응. 그럼 집어넣으면 되지. 식 세웠잖아. 삼분의 알파 집어넣고 삼분의 알파 집어넣으면 구분의 얼마? 삼분의 알파니까 삼분의 이 알파지. 구분의 사 알파 제곱 삼분의 알파니까 이십칠분의 사 알파 제곱 되는 거 맞니? 이십칠분의 어, 이십칠분의 사 알파 세제곱이지. 이게 마이너스 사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사 약분하고 이십칠 넘기면 알파 얼마? 이렇게 나오겠다. 자, 이게 정석, 나한테는 정석적인 풀이야, 이게. 자, 이게 정석적인 풀이야. 잘 봐봐, 이제. 잘 봐줘. 잘 봐줘.
어, 지금 내가 지금 정석적인 풀이를 보여준 이유는 첫 번째, 이렇게 접하는 형태가 나왔을 때 식 세팅하는 거 무조건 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미분, 곱미분 이용해서 인수분해 형태로 하는 걸로 빨리 할 수 있어요. 전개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럼 봐봐. 내가 다음 주에 너네한테 비율관계 가르칠 거라 그랬지. 그거에 대해서 한 번만 살짝 맛만 보고 갈게. 맛만 보고 갈게. 이걸 이제 나중에 너네가 시험 대비 때는 그냥 딱 일 초면 답이 나온다고. 그냥 딱 일 초면 답이 나와. 잘 봐봐 이제. 봐봐. 지금 내가 이렇게 한번 선을 그려볼게. 삼 차 함수의 비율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극대에서 이렇게 접하게 선을 긋고 극소하게 접하게 선을 그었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선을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이 안에 항상 삼 차 함수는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이라 그랬지. 극대 극소의 정중앙에 변곡점이라는 애가 존재해. 극소가 있고 이렇게 내가 지금 네 칸을 만들었지. 이 네 칸을 만들면 이 네 개의 길이가 다 똑같아. 이게 삼 차 함수의 비율 관계야. 외우는 게 아니라 여기 식에 다 써 있어. 여기 다 써 있다고. 다 써 있거든. 봐봐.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제곱 그 다음에 여기 x 위에 아무것도 안 썼으면 일 숨어 있는 거지. 일이 숨어 있지. 이 일이 숨어 있지. 무슨 말이냐면 알파랑 영이잖아. 이 대 일이다라는 거야. 이게 비율관계야. 이 대 일이다가 비율관계라고. 그래서 이 짓 안 해도 여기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알파의 삼분의 일 배인 삼분의 알파라는 걸 알 수 있어. 조금만 더 나아가 볼게. 조금만 더 나아가 봐. 내가 거리곱이라는 것까지 가르칠 거라고 했잖아. 그것까지 확장시키면 뭘 할 수 있냐면 요 지금 높이 이게 뭐냐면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거든. 외우는 게 아니라 배우면 그냥 이해가 되는 내용들이야. 지금은 너네가 모르니까 외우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 극대 극소의 차가 어떻게 되냐면 이 길이가 내가 지금 다 같다 그랬지. 이 길이를 내가 K라고 해볼게. K라고 해볼게. 그리고 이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우리가 보통 A라고 쓰잖아. A라고 하잖아. 그럼 이 극대극소의 차가 항상 뭐가 되냐면 이게 돼. 이건 이제 거리곱으로 그냥 일 초면 나와. 외우는 게 아니야? 그냥 나와. 배우면 다 그냥 나오는 거야. 근데 지금 최고차항수 얼마야? 일이지. 일이지. 극대 극소의 차가 사 케이 세제곱이거든? 지금 얼마래? 사라며. 사라고.
K가 얼마라는 거야? 일이라는 거 맞니? 사 케이 세제곱이 사가 나와야 되니까 K가 일이라는 거네. 이 한 칸이 얼마라고? 알파 얼마야? 마이너스 삼인 거 맞아? 영에서 왼쪽으로 세 칸 왔잖아. 이렇게 된다고. 어. 자, 근데 봐봐. 조금만 더 나아가 볼게. 어, 선생님 그러면 식 요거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가지고 어디서 뭘 구하라고 했어? 지금 아, A 플러스 B 구하라고 했구나. 요거 A 플러스 B 구하면 되겠네. 아, 지금은 그냥 이렇게 합시다. 어. 이따가 클리닉 할 때 조금 더 선생님이 이쁜 거 보여줄게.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야. 응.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에프엑스가 일 초 만에 나와야 된다고. 응. 이게 비율관계를 배우는 이유야. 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비율관계가 막 만능이라거나 막 무적의 스킬이라거나 그런 게 아니야. 근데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지금 상위 십 퍼센트 애들은 다 쓰고 있다고. 다 쓰고 있다고. 그러니까 걔네들은 지금 이런 문제가 얼마나 뭐 재밌다고까지는 표현 안 할게. 얼마나 편하겠니? 얼마나 편하겠어. 어. 그래서 선생님이 다음 주 일주일 정말 부탁할게. 일주일 잘 들어봐. 그럼 너네 많이 편해질 거야. 어, 많이 편해져. 내가 마풀 수업할 때는 중간고사 시험 대비 들어가기 전까지는 항상 비율관계로 문제를 풀더라도 내 방식으로서의 정석적인 풀이랑 비율관계를 무조건 둘 다 할 거거든. 둘 다 할 거니까 지금 비율관계를 막 무조건 자유자재로 쓰라는 게 아니야. 너네가 느꼈으면 좋겠어. 아, 저거 할 수 있으면 편하겠다라는 걸 느꼈으면 좋겠어. 응. 쉬었다 합시다. 응. 지금 쉬었다 할게. 지금 뒤에 좀 중요하니까. 지금 몇 분이니? 오 분이니까 십오 분에 시작합시다.